예, 국민주권당 상임위원장 박준우입니다. 아유, 우리 사회자분께서 러시아가 대북제재 전문위원 임기연장 기권을 했다고 하셨는데 러시아가 거부. 거부, 예. 예, 러시아가 거부를 했고 중국이 기권을 해가지고 그 대북제재 어, 전문위원회, 뭐 대북제, 대북제재 패널위원회라고도 하죠. 그게 이제 중단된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배경에서 지난주에 린다 토마스 그린필드, 예, 주 유엔 미국 대사가 한국을 왔습니다. 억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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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북 제재를 어떻게든 유지해 보려고 반북 대결, 대북 제재에 광적으로 집착하는 그런 미국의 행보를 잘 또 보여줬습니다. 예, 지난주 유엔 주재 미국 대사 린다 토마스 그린필드가 한국 그리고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한국에 삼 박 사 일 방문했고요. 일본은 잠깐, 어, 일본은 잠깐 들려갔습니다. 유, 유엔, 주 유엔 미국 대사가 한국에 온 게 칠 년 육 개월 만이라고 합니다. 이게 흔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유엔에 있는 미국 대사가 한국에 그렇게 올 일이 자주 있는 게 아니에요. 더더욱이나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중동이 전면적인 중동 전쟁이 다시 일어날지도 모르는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국민들은 계속 죽어나가고 있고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까지도 서로 공격을 하고 있고 이게 어떻게 더 확전될지 모르는 정말 심각하고 시급한 상황 아닙니까? 지금 유엔에 있는 미국 대사라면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모든 힘을 쏟아도 모자랄 판국입니다. 한시가 또 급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기에 주 유엔 미국 대사 그린필드 대사가 친히 한국까지 행차를 하셨습니다. 직접적인 이유는 러시아가 유엔 안보리에서요, 대북 제재 전문위원 임기 연장을 거부를 해가지고 지금 대북 제재가 이제 유엔에서 무력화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급한 거죠. 겁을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력화된 것뿐만이 아니라 더 미국으로서 심각한 위기가 있어요. 바로 지난 총선에서 윤석열 정부, 윤석열이 아주 대패를 하지 않, 하지 않았습니까? 자칫하면은 유엔에서도 대북 제재가 무력화되고 한국에서 윤석열 정부 힘이 빠져가지고 정말 대북 제재가 자칫하면은 매가리를 잃어버리는 이런 상황이 될까봐 지금 미국이 급해가지고 지금 한국에 달려온 겁니다. 미국 대사가 한국에 오니까요, 대통령 윤석열부터 국방장관, 외교부 장관 줄줄이 만나가지고 회담을 했습니다. 넙죽넙죽 그린필드가 하는 말 옳다고 옳다고 그러고 회담하고 갔습니다. 일본에 넘어가서는요, 고작 납북 피해자 가족 잠깐 만나고 갔다 그래요. 한국을, 한국을 방문한 겁니다. 이게 한국과 일본 어, 방문에 비교가 안 되죠.
미국이 한국이 급한 겁니다. 어떻게든 대북 제재를 어떻게든 부여잡으려고 하는데 한국이 단돌이 안 되면은 자칫하면은 이게 무너질까봐 아주 아주 급한 겁니다. 이 그린필드의 행각을 보면서 우리는 진짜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린필드라는 유엔에 있는 미국 대사가 얼마나 할 일이 없고 쓸모없는 사람인지, 그리고 미국이 얼마나 어리석고 무모한가, 그것만을 보여준 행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이 지금 북한 제재에 매달릴 때입니까? 계속 얘기했지만 지금 정말 중동은 위험합니다. 이스라엘 때문에 팔레스타인 희생 계속되고 있죠. 이란 이스라엘 공격이 언제 전면적인 전쟁으로 확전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미국에게 급한 일은, 가장 급한 일은 이스라엘을 멈추는 것 아닙니까? 전쟁을 막아야죠. 학살을 중단시키는 것만큼 미국이 유엔 상임, 유엔 안보리 상임 이사국으로서 그보다 더 중요한 책임이 어디 있습니까? 세계 모두가 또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일에는 전혀 하등 관심도 없고 유엔 주, 유엔 미국 대사란 사람이 이 바쁜 시기에, 이 엄중한 시기에 한국을 찾아왔습니다. 사실 미국 유엔 대사가 한국에 와도 대북 제재는 이제 아무 소용없다는 거 다 판명난 거 아닙니까? 북한 오늘도 미사일을 쐈다고 그러던데 뭐, 예, 위성도 발사하고요. 첨단 무기 계속 개발하고 발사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경제도 성장하고 있다고 그래요. 북한 러시아 관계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북한하고 러시아 간에는 각종 경제, 농업, 체육, 문화 모든 부문에서 계속 왕래하면서 교류를 하고 있어요. 이미 대북 제재 끝난 겁니다. 되지도 않을 일입니다. 미국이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무력화됐다고 러시아 비난하죠. 그래서 유엔 벗어나서 제재를 계속하겠다고 한국에 온 겁니다. 유엔이 아니라면은 한국하고 일본 꼬북만 데리고서라도 대북 제재 체제를 유지하겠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쓸데없는 일을 하는 겁니까? 필요하면은 유엔을 갖다 쓰고 유엔에서 자기들 뜻대로 관철이 안 되면은 그냥 유엔도 벗어나서 마음대로 하고, 국제 질서를 이렇게 마음대로 해치는 게 누굽니까? 미국 멋대로, 미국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국제 질서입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이런 미국 마음대로 멋대로의 국제 질서를 그냥 봐주고, 봐줘야만 합니까? 미국도 이제 깨달을 때가 됐습니다. 그린필드가 이번에 디엠지 비무장지대 갔습니다. 거기 가서도 입에 발린 소리지만 또 얘기했어요. 북한에 적대할 의사 없다. 외교의 문 열려있다. 전제 조건 없이 대화할 수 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제재를 계속하면서 무너뜨릴 기회만 노리면서 그게 대화하자고 하면 그게 진짜 전제 조건 없는 진정성 있는 대화 제의입니까?
이게 상식으로 말이 되냐고요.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미국이 정말로 자기가 말한 대로 대화를 원한다면 제재를 중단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왜 대회 제재에 계속 매달리면서 마음에도 없는 대화 제의만 하는 것입니까? 이번에 그린필드가 한국에 와서 기분은 좋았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부터 국방부 장관, 외교부 장관 다 나와가지고 기분 맞춰주니까 기분 좋았겠죠. 디엠지 한국 처음 왔다는데 디엠지 관광도 잘 했을 겁니다. 하지만 미국은 알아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실속도 없고 위기만 부추기는 대북 제재, 이런 대결 책동에 졸졸 따라가는 이 한국의 정치 세력은 윤석열 친미 사 대 세력 그들뿐이라는 걸 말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더 이상 맹목적으로 미국을, 미국을 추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이 살아갈 길을 우리 스스로 찾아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운명을 결코 미국에 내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의 대북 제재, 대북 대결 정책 끝장내고 우리의 평화를 우리의 손으로 만들어 나가, 나갈 것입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한반도 평화 파괴하고 대결을 부추기는 대북 제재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미국은 한반도 위기 부르는 반북 대결 정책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감사합니다.